사실은 이렇게 치는 게 맞는데 이거 딱 생각하다가 보면 이렇게 칠 그게 안 나오더라고, 느낌이.
왜냐면 지금 그립상에 우리가 그립 엄지손가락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이 더 들어가잖아요.
네.
엄지손가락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플릭 나오는 게 되게 어려워. 그립상 자체가. 왜냐면 라켓 끝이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쳐야 된다는 이렇게 엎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막상 플릭 자체는 약간 닫아줘야 되거든요.
아, 테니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닫아줘야 되는데 라켓 끝이 내려가면 이렇게 닫기가 되게 어려워서 이게 약간 끝을 약간 올려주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보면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게 안 맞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립상 그게 어쩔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아니, 올리면 안 되지. 여기서 자꾸 힘을 줘야지 나는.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여기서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짧은 공이나 여기 이렇게 오는 민볼 있잖아. 그게 커트 주려다가 이거 하나 주면 아 되게 막 헤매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넘겨도 약하고 뭐 어차피
해봐요, 한번 해봐. 했을 때 라켓의 끝은 그러니까 이 각도에 이 각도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올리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네, 살짝 이런 이 각도에서 들어와 봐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이 각도로 들어와서 이렇게 약간 빼는 거예요. 살짝 여기가 이렇게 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빼요.
이렇게 이렇게.
어, 빼서 힘을 빼봐. 힘을 조금 힘 빼봐. 끝이, 끝이 이렇게 닫혀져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은 스윙을 길게 쳤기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툭, 그렇지. 그냥 툭 쳐줘야 되는 거예요. 툭.
아, 훨씬 쉽다. 이렇게 하니까.
툭. 왜냐 이거보다는 당연히 쉬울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래서 안 되는구나.
툭.
오, 어, 아, 그랬구나. 이게 이렇게 당기는 게 쉽지.
툭. 그렇지. 그냥 손목 쓰기가 좀 편하잖아요.
어, 이게 어렵지.
이렇게. 왜냐면 손이 내려가면은 드라이브 걸기엔 괜찮아요. 네, 드라이브 걸기엔 괜찮은데 이거를 때리기에는 어려운 그립이란 말이에요. 그립 자체가. 툭.
오케이.
그때는 최대한 몸이 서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숙여져 이렇게 숙여서 가는 거예요. 최대한 낮춰들어요.
낮춰서
어, 이거.
툭 쳐주고 툭 쳐주라고. 가볍게, 가벼운 느낌으로 가볍게 툭. 그렇지. 멀면 안 돼요. 팔이 다 펴지면 안 돼. 툭. 그렇죠. 빨리 당기지 말고 툭. 어. 그래서 일단 지금은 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치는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아, 죄송. 툭. 그렇지. 잘했어. 이렇게 괜찮아요. 맞는 느낌은 괜찮았어. 툭.
원래 딱 끊는다.
그렇지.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막 빼려고 안 해도 돼. 그냥 딱 나갈 만큼만 나가주라고. 더 뺄 필요는 없어요. 툭. 툭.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날아가면 조금 더 닫아주면 되니까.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어.
다음에 나가야 돼.
툭. 그렇지. 여기서 넣었어. 툭. 다른 거 없어요. 똑같은 거야. 툭. 어. 툭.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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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정확히 빨리 하려 하지 말고. 자, 툭. 자, 맞는 순간에 툭. 툭. 맞는 순간에 툭. 빨라. 약간 공이 이렇게 밀려서 이렇게 나가면은 조금 더 천천히 들어와야 되는데 이미 짧다고 생각하고 빨리 들어가면 안 맞, 맞물리면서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잘 봐야 돼요. 툭. 이 정도는 그냥 들어가도 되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약간 이렇게 밀려서 들어가면은 들어가는 순간 맞물린단 말이에요.
가야 되는 거야.
툭. 너무 이렇게 당기지 말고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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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너무 당긴다.
땡겨?
지금 안 깎이니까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당겨오지 말고 그냥 탁 치라고만 생각해. 툭 하고 친다. 툭 친다. 그렇지.
아, 이렇게.
땡겨, 땡겨오면 안 돼요. 땡겨오면 걸리도 하고. 툭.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툭. 천천히, 툭. 그렇지. 그러니까 네트 플레이는 되게 침착해야 돼. 정확하게 탁 쳐줘야 돼. 왜냐 맞는 순간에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쳐야 돼요. 툭.
툭. 어, 딱 잡아서 잡아서 툭. 이게 이제 되면은 제가 서브를 점점 더 깎을 거야. 깎는 공도 칠 수 있어요.
약간 밑으로 들어왔어.
툭, 툭, 툭. 어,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면 올라오면 툭.
천천히.
그렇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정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정점에서 치는 게 제일 변화가 없을 때라는 거예요. 툭, 툭, 천천히 잡아서 탁,
아니야. 잡아서, 잡아서가 안 되네.
잡아서 탁. 그렇지. 이게 박자가 있단 말이야. 리듬이 있잖아. 툭, 길었다. 잡아서 툭, 잡아서 툭, 툭,
이 정도만 돼도.
툭.
어, 좋아.
그래서 만약에 약간 길게 나가면 걸어야 돼요. 이렇게 뚝 나와, 들어갔다가 나오면 늘려줘야 돼요. 툭, 툭, 툭.
아이고. 아, 손목 돌리는 거 보면.
안 깎였잖아. 탁, 어. 탁, 탁, 탁. 아이, 당겼어. 맞춰서 위에서 툭 쳐준다. 툭 쳐준다. 툭 쳐준다. 툭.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날려야지, 이렇게. 그냥 쳐가지고 그냥 나가라고 치는 거야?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오.
이렇게 돌리는 게.
탁.
아, 이게.
손목을 써야 돼.
아.
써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그리는 게 아니고, 자, 딱 열었, 살짝 열었다, 닫았다. 그렇죠. 닫는다. 힘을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봐봐요. 힘을 딱 줘야 돼. 딱 주는 순간에 손가락 집중해서 딱 들어오는 거야. 탁, 들어와서, 왜냐면 손가락도 힘을 안 주면 안 들어가잖아. 딱 준 상태에서 딱 나가는 거야.